우선 VA Health Benefit 있어서 뭐 군대에서 다치거나 아니면 몸이 아프거나 그렇게 생기면은 이제 퍼센트로 내가 disability 퍼센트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총 뭐 100% 받으면은 tax free로 거의 한 4,000불 가까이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20년을 채우고 만약에 은퇴한다 하면은 이제 거기에 내 계급에 3년 전, 아, 3년 동안 있었던 마지막 계급에 펜션이 나오는 거죠. 이제 퍼센트로. 이제 몇 년, 그거는 뭐 몇 년 수를 채워야 따라 뭐 퍼센트가 다르긴 한데, 우선 그렇게 둘 다 받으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군대에서 좋은 점이 군대에서 나가게 되면은 뭐 첫 번째 계약하고 나간다. 그렇다고 해도 1년 전부터 이제 나갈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Soldier for Life라고 부르거든요, 저희는. 만약에 내가 뭐 welding school을 가고 싶다, 아니면 내가 학교를 준비하고 싶다, 아니면 뭐 비즈니스를 오픈하고 싶다 이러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일을 안 가고 그거를 준비하러 휴가를 쓰고 이제 학교를 다니든지 뭐 credential을 따러 공부를 한다든지 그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군대 있으면서 certificate 이것저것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welding certificate를 미리 받든지 아니면 뭐 CLS certificate 미리 받든지 이제 다양한 직업들이 많고 이제 한 직업으로 쳐도 다양한 additional duty 같은 거 주거든요. 그럼 거기에서 또 certificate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일반인들이 돈 내고 받아야 되는 certificate 군대에서 웬만한 거 다 공짜로 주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나오고 나서 그 certificate 갖고 이제 다른 직업을 찾을 수 있거든요.